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지금 로봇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가 하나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시장의 주도권이 완전히 바뀌고 있다는 점입니다. 연평균 20% 이상 성장하는 이른바 텐배거 산업에서 돈의 흐름이 더 이상 소프트웨어에 머물지 않고 하드웨어로 빠르게 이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로봇 시장은 얼마나 똑똑한가 보다 얼마나 빠르게 판단하고 얼마나 정밀하게 움직일 수 있는가가 경쟁의 핵심이 됐습니다. 기술의 방향이 바뀌었다는 건 곧 수혜를 받는 기업도 바뀐다는 뜻이고, 지금이 바로 그 전환의 시점입니다. 이 흐름을 가장 공격적으로 끌고 가는 기업이 바로 삼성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의 투자 방향과 자금 집행 흐름을 기준으로 레인보우로보틱스 다음 단계에서 주목해야 할 로봇 산업 핵심 대장주를 짚어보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제대로 이해하셔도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종목에 돈이 먼저 몰릴지 큰 흐름이 명확해지실 겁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변화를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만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단기적인 뉴스가 아니라 앞으로 몇 년을 관통할 산업 흐름을 정리해드리는 영상입니다. 로봇 산업은 지금 명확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과거에는 기술을 구현하고 실험하는 것이 가장 중요했던 시기였습니다. 로봇은 연구소나 일부 기업 현장에서 제한적으로 사용됐고 매출 역시 파일럿 프로젝트나 특정 대기업 중심으로만 발생했습니다. 기술의 가능성을 증명하는 단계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의 성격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글로벌 로봇 시장 규모는 2023년 약 730억 달러에서 2030년에는 1,800억 달러 수준까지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며 연평균 성장률은 20%를 넘어서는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이 성장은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로봇이 본격적인 산업 제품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제 로봇은 몇 대 만들어 시험하는 장비가 아니라 수만 대, 수십만 대 단위로 생산되고 공급돼야 하는 제조 제품이 되고 있습니다. 이 환경에서는 경쟁의 기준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알고리즘의 정교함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드웨어의 정밀도, 원가 구조, 그리고 끊김없는 공급 능력입니다. 얼마나 싸고 얼마나 안정적으로 얼마나 많이 만들 수 있는지가 기업의 경쟁력을 좌우합니다. 자연스럽게 대규모 제조 역량과 공급망을 갖춘 기업들이 중심으로 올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형성되고 있고, 삼성이 이 흐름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최근 삼성이 자체 GPU 개발을 공식화한 것도 같은 맥락에서 해석해야 합니다. 이를 스마트폰이나 모바일 AP 경쟁으로만 보면은 본질을 놓치기 쉽습니다.
로봇은 수만 개의 센서 데이터와 복잡한 움직임을 동시에 처리해야 하는 고연산 장비로 연산량은 스마트폰 대비 최대 10배 이상에 달합니다. CPU, NPU, GPU가 모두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구조입니다. 삼성의 GPU 내재화는 외부 칩에 의존하지 않고 로봇에 들어가는 핵심 연산 구조를 직접 통제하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소프트웨어 중심 경쟁에서 벗어나 하드웨어 주도권을 확보하려는 전략으로 보셔야 합니다. 이 흐름 속에서 반드시 짚고 가야 할 핵심 동력들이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on-device AI입니다. 로봇이 서버나 데이터 센터의 지시를 기다리지 않고 내부에서 직접 판단과 연산을 수행하는 구조로 전력 소모는 줄이면서 반응 속도는 획기적으로 개선됩니다. 로봇의 실사용 환경에서는 사실상 필수 조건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촉각 센서입니다. 로봇의 완성도를 결정하는 요소는 보행보다 손입니다. 물체를 느끼고 잡고 조작하는 능력은 모두 손과 촉각에서 결정됩니다. 실제 원가 구조를 보면 로봇 손이 차지하는 비중만 약 20%에 달하며 고자유도 구조와 촉각 압력 센서, 그리고 방대한 데이터 처리 능력이 이 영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아직 대량 생산 단계에 진입하지 않은 만큼 기술 격차가 곧 기업 가치의 격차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출 성형입니다. 로봇 외장, 관절, 하우징, 센서 케이스 등 전체 부품의 상당 부분이 사출 공정을 통해 만들어집니다. 로봇을 소량으로 만들 때는 문제가 되지 않지만 생산량이 급격히 늘어나는 순간 가장 먼저 병목이 발생하는 구간이 바로 이 공정입니다. 실제로 글로벌 로봇 기업들은 기술 개발보다 먼저 양산 파트너를 확보합니다. 미국의 로봇 스타트업 피겨 역시 기존 CNC 가공으로 일주일 이상 걸리던 생산 시간을 사출 성형을 통해 며칠 수준으로 단축하며 양산 체제를 구축했습니다. 여기에 액추에이터와 배터리까지 더해지면서 로봇은 완전히 제조 산업의 논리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지금의 로봇 시장은 누가 더 뛰어난 기술을 갖고 있느냐보다 누가 더 싸게, 더 많이, 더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느냐의 경쟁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중심에서 on-device AI 반도체 시장 역시 빠르게 커지고 있습니다. ESG 기반 AI 반도체 시장은 2024년 약 120억 달러에서 2030년 600억 달러 이상으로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며 연평균 성장률은 30%를 넘습니다. 로봇은 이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수요처가 될 수밖에 없고 삼성의 GPU와 파운드리 전략은 이 흐름과 정확히 맞물려 있습니다.
결국 로봇 산업의 승부처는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대량 생산을 전제로 한 하드웨어 경쟁력, 연산 구조를 장악하는 반도체 전략, 그리고 손과 감각을 완성하는 촉각 기술. 바로 이 지점에서 기업 간 격차가 벌어지고 시장의 자금 흐름 역시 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잠깐만 이야기하고 가겠습니다. 요즘 시장을 보면 느끼실 겁니다. 예전처럼 뉴스에 나온 종목, 이미 급등한 종목만 보고 따라가는 방식으로는 수익 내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장 구조 자체가 너무 빠르게 바뀌고 있고 자금은 항상 사람들이 모이기 전에 먼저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종목을 볼 때 지금 많이 올랐느냐보다 아직 시장이 제대로 보기 전이냐를 훨씬 중요하게 봅니다. 이런 구간에 있는 종목들은 대부분 뉴스에도 잘 안 나오고 관심도도 낮습니다. 하지만 구조적으로는 움직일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기 때문에 초기 진입이 가능하고 결과적으로 상승폭도 커질 수 있습니다. 제가 흔히 말하는 히든 종목이 바로 이런 종목들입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건 오늘 사라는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이런 히든 종목을 어떤 기준으로 걸러내고 어떤 흐름에서 주목해야 하는지를 함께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실제로 신뢰하는 종목들만 따로 정리해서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고 그 과정과 판단 근거도 함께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따라 사는 공간이 아니라 왜 이 종목이 이 시점에 의미가 있는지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박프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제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 지금 화면에 보이는 영상처럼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복잡한 절차는 전혀 없고 처음이신 분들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단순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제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하나 달아 놓을 텐데요. 그 링크로 들어가시면 간단한 폼이 나옵니다. 그 안에서 히든 종목 받기, 정보방 입장, 자료집 받기, 보유 종목 상담 이 네 가지 항목 중에서 원하시는 것만 체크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만 선택하셔도 되고 필요하시다면 여러 개를 동시에 체크하셔도 괜찮습니다. 이 공간은 부담 없이 보셔도 됩니다. 꼭 매매를 하셔야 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어떤 기준으로 종목을 고르고 시장을 바라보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구경만 하셔도 충분합니다. 실제로 참여하신 분들 중에서도 바로 투자하지 않고 제 분석 방식이나 산업 흐름 정리만 참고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만큼 강요 없이 편하게 운영하고 있고 모든 혜택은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괜히 부담 갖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시장을 보는 사람이 있구나 정도로만 확인하셔도 괜찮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만 조용히 한번 들어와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여러 종목을 나열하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삼성의 선택을 가장 직접적으로 받은 단 하나의 종목, on-device AI와 로보틱스 흐름을 동시에 관통하는 기업 AD테크놀로지에 대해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로봇 산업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로봇에 직접 삽입되는 저전력 반도체, 그리고 서버를 거치지 않고 로봇 내부에서 스스로 판단하고 연산하는 on-device AI, SG 반도체입니다. 이 영역은 단순한 부품 경쟁이 아니라 누가 삼성의 공급망 안으로 들어가 있느냐가 모든 것을 결정짓는 구조입니다. 그 관점에서 보면은 AD테크놀로지는 이미 결론이 난 기업입니다. AD테크놀로지는 2020년부터 삼성전자 파운드리 공식 파트너로 전환됐고, 삼성전자의 4나노, 5나노, 8나노 공정을 활용해 다수 고객사의 시스템 반도체 설계를 직접 지원하고 있는 핵심 디자인 하우스입니다. 단순 외주 설계사가 아니라 삼성 파운드리 생태계 안에서 실제 양산까지 연결되는 1차 벤더 성격의 파트너라고 보셔야 합니다. 더 중요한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AD테크놀로지는 삼성전자, ARM, 리벨리온과 함께 AI 및 시스템 반도체 기반 차세대 컴퓨팅 플랫폼을 공동 개발하고 있으며 미세 공정 적용과 차세대 아키텍처 협력까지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이 정도면은 단순 협력사가 아니라 삼성이 향후 로봇과 on-device AI 전략을 확장해 나가는 과정에서 설계부터 제조까지 함께 가져갈 핵심 축이라고 봐야 합니다. 특히 AD테크놀로지가 강점을 가진 영역은 우리가 계속 이야기해온 주문형 저전력 전력 반도체 SoC 설계입니다. On-device AI는 고성능보다도 전력 효율, 발열 제어, 안정적인 동작이 훨씬 중요합니다. 로봇 내부에 들어가는 반도체는 스마트폰보다 훨씬 가혹한 환경에서 작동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AD테크놀로지의 설계 역량은 삼성의 로보틱스 전략과 정확히 맞물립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삼성의 로보틱스 기반 on-device AI 기술이 본격적으로 확장될수록 AD테크놀로지의 수주 가능성은 구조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데 의견이 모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 주가 흐름과 AD테크놀로지 주가 흐름이 중장기적으로 유사한 방향성을 보이고 있다는 점도 우연이 아닙니다. 같은 자금 흐름, 같은 산업 방향 위에 올라타 있다는 의미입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로봇과 AI 시장에서 중요한 건 기술력이 있느냐가 아니라 삼성의 공급망 안에 들어가 있느냐입니다. 그 기준으로 보면은 on-device AI, ESG, 반도체 영역에서 삼성의 선택을 받은 대표 종목은 AD테크놀로지 하나라고 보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여러 종목을 나눠서 가져갈 필요 없습니다. 삼성의 중장기 로보틱스 전략, 파운드리 전략, GPU 엣지, AI 흐름을 한 번에 가져가고 싶다면 이 종목 하나만 제대로 추적하셔도 충분합니다. 이런 종목은 뉴스가 터지고 올라온 뒤 쫓아가는 대상이 아닙니다. 조정 구간에서 분할로 접근하면서 삼성의 중장기 방향성과 함께 가져가는 전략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삼성이 어디에 베팅하고 있는가를 묻는다면 그 질문의 답에 가장 가까이 있는 종목이 바로 AD테크놀로지입니다. 따라서 AD테크놀로지는 반드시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해야 할 종목입니다. AD테크놀로지에 관심을 갖고 계시거나 이미 보유 중이신 분들께서는 단기, 중기, 장기 관점에서의 매도 시점, 목표가, 적정 진입 가격, 매수 밴드까지 세밀한 전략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러한 가격 전략과 매매 기준은 구독자분들에 한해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며 아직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참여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미 신청하셨던 분들도 다시 작성하셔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가격 전략은 결국 수익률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인 만큼 추천 근거와 함께 초보자분들도 한눈에 이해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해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지금 시장은 단기 이슈 하나, 종목 하나만 보고 판단하기에는 구조 변화가 너무 빠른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개별 종목보다 먼저 산업 전체 흐름을 보고 그 안에서 어떤 기업들이 조용히 편입되고 있는지를 먼저 정리하려고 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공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은 무작정 매수를 유도하거나 단기 수익을 약속하는 곳이 아닙니다. 반도체, 로봇, AI처럼 실제로 기업들이 투자와 인수로 움직이고 있는 방향을 기준으로 왜 특정 기업들이 이 시점에 언급되기 시작했는지, 그리고 그 구조가 이어질 경우 어떤 위치에 서게 될 가능성이 있는지를 차분하게 정리하는 공간입니다. 참여하신 분들께는 오늘 영상에서 다룬 종목뿐만 아니라 해당 산업을 관통하는 핵심 구조와 흐름을 박프로 관점에서 정리한 자료도 함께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인원을 제한하는 이유는 속도를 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리의 깊이와 정보의 정확도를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공간에서는 의견보다 구조를, 감정보다 흐름을 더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박프로 구독자 전용 무료 혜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신 다음 보이는 영상처럼 따라 하시면 됩니다. 여기 제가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 놓을 겁니다. 그 링크로 들어가시면 간단한 폼이 나옵니다. 히든 종목, 정보방 입장, 자료집 받기, 보유 종목 상담 중 체크하셔서 보내주시면 되는데 중복도 가능합니다. 이 흐름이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종목 하나가 아니라 구조를 함께 보고 판단하고 싶으신 분들만 조용히 들어오셔도 충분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링크 확인하시고 히든 종목, 정보방 입장, 자료집 받기, 보유 종목 상담 4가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